자, x의 값이, x의 값의 범위가 다음과 같을 때 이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 했으니까 또 최대 최소는 완전 제곱식. 이렇게. 그래서 마이너스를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반의 제곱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x 빼기 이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플러스 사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다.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가는 그래프가 됩니다. 그래서 여기는 x가 얼마일 때 영이 되는 값 이일 때 최대값 일을 갖네. 자, 이제 범위가 생기면 다시 해봐야지. 언제? 일 번 영부터 x가 오까지. 자, 여기가 일이고 영이 여기 있겠네. 여기가 삼, 사, 오가 되겠지. 하나, 두 칸. 여기는 하나, 둘, 세 칸. 이렇게 가야지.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y 값이 변하네. 그러면 최대값은 언제야? 최대값이 언제겠니? x가 이일 때. x가 이일 때 최대값 일을 갖지. 이 대입하면 일이 나오니까. 최소값은 당연히 오 대입했을 때가 더 밑으로 내려가 있어. 그지? x가 오일 때 최소값을 갖습니다. 오 대입해봐. 삼, 삼, 구, 마이너스 구, 마이너스 팔이 답이 됩니다. 자, 이 번은 마이너스 삼부터 x가 일까지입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가 일인데 여기까지란 얘기잖아. 네. 그리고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렇게 되면 여기가 마이너스 삼 정도. 이렇게. 여기서부터 요만큼을 구하라는 얘기지. 다시 말해서 아, 최대값은 x가 일일 때가 제일 높아. 일일 때. 일 대입해 봅니다. 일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일 제곱 일이지? 마이너스 일, 일, 영이네. 최대값 영. 최소값은 당연히 여기서부터 요만큼이니까 마이너스 삼일 때 x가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오 제곱 이십오. 마이너스 이십오. 아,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십사가 답이 되겠지, 그지? 자.